초심을 잃지 말자. 처음엔 무지갯빛 꿈을 안고 거창한 계획을 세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원위치다. 마음이 시켜서 해놓고 마음이 포기하라 한다고 시도만 해놓고 중간에 포기한다. 이유는 하나, 초심을 잃었기 때문이다. 꼼꼼히 세웠던 계획은 어디로 갔는가? 중간에 포기만 하지 않으면 반은 이룬 거나 마찬가지다. 나머지 반은 꾸준함으로 승부하라. 초심을 잃지 말고 마음 다지기를 하라. 이루었을 때 기분, 표정, 성취감 미리 맛보아라. 이미 이룬 것처럼. 그러다 보면 그 좋은 기분이 계속될 것이고 좋은 에너지가 나와 어떤 것이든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을 것이다.